안녕하세요. 토방김 사장입니다. 여러분의 토방에서 머리를 식혀드리고자 준비한 분석입니다. A매치 경기로 준비했으며 분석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되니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모든 경기를 분석하지 못하니 꼭 알람 설정을 해두시고 긴급하게 올라가는 영상에 대한 분석과 정보 및 결과 예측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외 더 다양한 경기의 배당 추적과 분석 및 결과 예측이 필요하시다면 고정 댓글에 링크로 연락 주시면 더 많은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경기는 루마니아와 슬로베니아의 경기입니다. 월드컵 진출에 실패한 두 팀은 이제 조금은 먼 곳의 목표인 유로 이천이십사를 대비하기 위한 합을 맞추는 이번 경기가 되었습니다. 루마니아는 월드컵 유럽 예선 제이조에 속해 견고한 수비를 바탕으로 승점을 쌓아갔지만 북마케도니아가 승점을 단 한 점 앞서는 열여덟 점을 기록하며 독일에 이어 월드컵 진출에 성공했고 루마니아는 패배의 쓴맛을 삼켜야 했습니다. 열 경기 동안 단 여덟 골만을 내어준 성적은 독일의 사 실점에 이은 준수한 결과였지만 득점 역시 아쉬운 모습을 보이며 월드컵과 멀어지고 말았습니다. 네이션스 리그에서도 리그 C로 강등당해버리는 등 국제대회에서 여러모로 아쉬운 모습을 남기고 있다는 점에서 반등이 분명히 필요합니다. 하지만 이번 경기도 부정적인 요소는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렇지 않아도 부족해 보이는 공격 자원들인데 가장 핵심적으로 공격 루트를 창출해낼 수 있는 플로린 타네세와 골 결정력을 보일 수 있는 데니스 알리베크가 모두 부상 이탈이고 레프트백 니쿠소르 방쿠까지 무릎 부상으로 장기 결정자 명단에 올랐습니다. 거기에 주전 골리인 안드레이 라두도 팔꿈치 부상으로 몰도반 또는 파르노반으로 대체해야 합니다. 즉 각 주요 포지션에서 핵심 인력들의 이탈이 분명히 뼈아프게 느껴진다는 것입니다. 한편 슬로베니아는 최근 그나마 네 경기 연속 네이션스리그 무패 행진을 기록하면서 리그비 잔류에 성공했고 이번 경기를 시작으로 경기력의 개선을 가져와야 하는 숙제를 분명히 보유하고 있습니다. 원정에서 너무 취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것은 성적으로 나타나 있으며 이번 원정길도 그렇게 불안한 출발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루마니아의 스쿼드 상황이 좋지 못하고 슬로베니아는 그나마 부상 이탈이 백업 골리 벨레치 한 명 정도이기에 골키퍼에서 최종적으로 오블락이 버텨주는 체제 속에 톱에서 라이프치히로 이적하는 벤자민 세스코의 득점을 필두로 상대 득점력보다 앞서 나가고자 하는 이번 경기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배당을 살펴봐야 합니다. 현재 루마니아에게 이 점 삼칠의 초기 배당률이 책정되어 있고 이 배당률에서 보여주는 배팅 시 기대 승률은 사십일 퍼센트인데 이번 경기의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통계적 승률은 삼십팔 퍼센트라고 빅데이터는 말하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루마니아가 보여줄 견고한 수비는 분명한 장점이 있겠지만 주전 골키퍼 라두의 결장과 함께 실점이 발생한다면 경기를 이겨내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은 아니라고 보여질 수밖에 없는 듯합니다. 최근 슬로베니아가 네 경기 무패 기록 중 세 경기가 무승부로 끝난 점도 무시할 수 없는 정보입니다. 현재 벳삼육오에서 책정된 루마니아의 이 점 삼칠의 배당률은 상승폭을 일정 부분 보이고 있으며 한 개 업체에서는 이 점 사칠의 배당률을 보이고 있기도 합니다. 또한 슬로베니아의 승리 배당이 삼 점 영영 배당선이 무너진 이 점 구영까지 나타나고 있으며 무승부의 배당률도 최저 삼 점 영영 배당까지 나타나며 두 팀의 혼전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는 루마니아의 승리로의 접근이 상당히 어려운 배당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제 루마니아는 최근 나쁘지 않은 경기를 펼쳐주었지만 수비에서 해서는 안 되는 실수가 계속 나타나고 있으며 슬로베니아의 벤자민 세스코는 이런 실수에 대한 대가를 치르게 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만 원정에서 승리하지 못하는 계속되는 징크스는 루마니아가 보여주는 홈에서의 강점의 일격을 허용할 가능성이 높고 일 대 일의 무승부의 결과를 예측하기에도 충분히 내용적인 근거와 함께 배당의 흐름도 그에 가까운 양상으로 흘러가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다만 리스크가 있는 접근이 되는 만큼 이 점 오 점의 기준으로 언더의 접근을 최우선으로 하되 차선책으로 고배당을 무승부로 노려보는 접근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정확한 배당 변동에 따른 실시간 추적과 최종 예측은 베팅 마감 직전까지 이루어져야 합니다. 위 부분을 참고하는 베팅이 아닌 더 근시적인 결과는 배당률 흐름의 변화에 따라 변동될 수 있습니다. 함께 베팅으로 더 효율적인 승률을 만들고자 만들어낸 채널입니다. 모든 경기를 영상에 담아내기에 한계가 있습니다. 이외 다른 경기들의 정보와 결과 예측 및 더 많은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분석방으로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최선을 다해보